앞으로 우리 시의 홍보를 책임질 토더기님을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임명장 김해시 토더기 김해시 홍보국장으로
오늘 저 임명하고 첫날인데요. 앞으로 저 고난의 행군이 내가 지금 보니까 눈앞에 선한데 아마도 시작부터 이렇게 시민들의 호응이나 반응이 좋으셔서 내년뿐만 아니고 앞으로 큰 역할을 기대하고 있습니다. 그 홍보국장님 그 힘드시겠지만 열심히 다니시면서 김해시 홍보 잘해주시기 부탁드립니다.
아니, 이거 차 한 잔 드리라 빨대 꼽아가지고.
저는 홍보팀장입니다. 잘 모시겠습니다. 오늘 점심은 고기탕입니다.
팀장님 아니고 국장님.
그 비결을 하나 좀 가르쳐, 어쩌면 국장 달 수 있습니까? <laughs> 아, 흔들지 말고 좀 다 바로 <laughs> 이야기를 해보시죠. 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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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습니다. 야, 어, 어쨌든 축하드립니다. <laughs>
국장 오늘 수고 많았습니다.
시민들한테 우리 토더기 좀 많이 홍보를 할 수 있도록 최대한 열심히 해주십시오. 부탁드립니다. 화이팅!